이런 여자가 또 있을까? 다이어트 한다면서 내 아침 점심보다 많이 먹는 이런 여자. 그래서 오늘은 치킨 샐러드인가요?
오늘은 치킨 샐러드인가요? 치킨 아니야. 오. 근데 소스 안 넣고 소금 후추. 아니 이거 에어프라이기에 구운 거지? 이거 봉준이네 김치 산 거라고? 언제 샀어 그건 또? 아유 못 산다. 아유. 아 이거 그 봉준 오빠가 홍보한 김치래요. <laughs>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 아니 엄마 근데 개웃기네. 우리 엄마는 항상 좋아해. 봉준 오빠 내가 하고 나면. 봉준 오빠랑 뭐 하면 좋아해. 복맘이어서. 진짜 어이없는 거 하나 알려줄까요? 내가 엄마한테도 투표해달라고 멸, 롤 멸망전 투표해달라고 엄마한테 링크를 보냈다? 그래서 엄마가 오메킴팀 투표하고 싶은데 눈물을 머금고 딸내미팀 투표한다. 이렇게 답장이 왔어. 아니 맥김띠도 좋아해. 엄마가. 잘생겼대. 하, 그렇대. 사위감이래.
반짝 열어!
아, 아! 여는 건 조금만 생각해보자. 오토그래퍼 시켜보고. 아직 좀 덜 익었다. 근데 덜 익은 거 치고 먹을만한데, 왜냐면 저 원래 안 익은 김치 잘 못 먹는데 그 무 특유의 그런 쓴맛 같은 게 없어서 먹을만하네. 이게 팩트긴 해.
그마이 먹으면 풀만 먹어도 살찌겠는데.
네. 근데 난 원래 이거에다가 밥 먹고 이걸 튀겨 먹는데 이 정도면 다이어트 아니야?
뿌야. 다이어트는 내일부터지.
나 진지해.
치킨 먹자.
우리 엄마 교촌치킨 시켰어. 아까 뭐라는 줄 알아? 나 방송하기 전이었는데 치킨 시켰다 이래서 뭐해 했더니 고-, 교촌치킨 이러니까 후 이랬더니 치킨이 온 거야. 뚜루루루루루 하고 치킨 와가지고 딱 봤더니 어머 냄, 냄새 들어가겠다 하면서 내 방문 닫고 갔어. 나 반동 실화야.
가슴살만 먹자.
좀 이거 하, 내 튀긴 걸 많이 먹어.
중간중간에 치킨 먹고 온다에 손모가지 건다.
어제 튀긴 거 더 먹어놓을 걸. 후회스럽다. 솔직히 배도 안 차는 것 같아.
뿌야.
다쁘야 다이어트 꿀팁 준다. 칼로리 반으로 줄이는 방법. 영 시 전에 반 먹고 영 시 후에 반 먹으면 칼로리 반이야.
개소리야 그건 무슨.
야채 안 먹냐 뿌야.
나가 야채 왜 이렇게 많은 거야?
파프리카 좀 먹어라 짱구 같은 년아.
파프리카 맛없어.
그럼 고기 리필해. 다이어트 식단이잖아.
에이! 아니 근데 먹으면서 배가 안 차고 기분이 나빠. 그래서 탄수화물이 없, 없는 삶은 이렇게 처량한 건가?
뿌야. 다쁘야 스테이크 다 떨어진 거 같으니까 리필해서 다시 스테이크 샐러드로 만들자.
와 다이어트 끝날 때까지 성질 부릴 텐데 으뜩하지.
지금 쁘키니 공약 건 거 후회한다.
Yes.
정보, 코끼리도 초식 동물이다.
Fuck you.
다이어트로 고생하고 주름 생기지 말고 당당하게 먹자. 그래서 오늘 야식은 뭐야?
네.
탄수화물을 섭취 못해서 예민하니 사려야 합니다.
오늘 나한테 걸리면 뒤지는 거야, 진짜로.
후야. 난 머릿속에 치킨이.
한동안 나한테 걸리는 사람
후야. 포기하고 그냥 데키니로 가자.
죽여버려.
솔.
설마 배 고프다고 우리한테 화내는 건 아니지. 설마 월클 다쁘가 그러겠어.
맞는데?
유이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맞는데? 맞는 소리 할래?
뿌. 이분 나라 이르셔.
맞아볼래? 아, 근데 이거 뭐 배 채울 그때 그 고구마 정도는 먹어야겠다. 좀 기다려봐.
치킨 먹고 온다에 손모가지 건다. 저건 치킨 먹으러 가는 거다.
요거트랑 이거 포도젤리로 배 채워야겠다.
사람들이 왜 다쁘는 한지민이라고 하는지 말하는지 이해가 됩니다. 다이어트 안 하셔도 너무 마르셨는데요.
형님 근데 샐러드인데 왜 채소만 남았나요?
진 녹진한 맛이 나는. 조용!
이런 여자가 또 있을까? 다이어트 한다면서 내 아침 점심보다 많이 먹는 이런 여자.
다부 대생. 타이 오늘
타시가드 타키니 타노키니 삼 대 브랜드 다 있음.
살짝 상심했어. 난 타맘이라서 알고 있지.
근데 타요는 입맘인데.
어쩌라고. 어쩌라고. 안 물어봤어. 안 물어본 거 말하는 거 아니야. 눈치 없이. 그래가지고 사회생활 하겠냐? 응? 물어보지도 않은 거 쓸데없는 말 주저리주저리 하는 거 되게 안 좋은 거야.
후야. 타요는 여러맘 아니라 언니. 근데 왜 뿌맘은 없어?
내가 볼 땐 선비 언니도 살짝 뿌맘이야, 그치?
칼로리 북돋아주는 거네요.
아니! 아니, 쟤 왜 저래? 츤데레라서 쌍욕 박으면서 좋아하는 거야, 그치? 그 부끄러워서 그러는 거잖아.
개소리세요. 맨날 니 못하면 니 여친 다쁘 이러던데.
뭐라고? 니 옆 보면은 완전 걔 극찬해준 거 아니야? 나 같은 여자친구 있으면 진짜 좋겠다, 그치 얘들아?
후야.
나 같으면은 진짜, 나 같은 애가 고백하면 진짜 당장 사겨.
이런 걸 뭐라 하는지 아세요? 정, 신, 승, 뿌.
나 같은 다쁘 같은 애가 고백하면 당장 사귄다.
후야. 니어뿌는 니얼봉.
인정 인정.
식비가 감당이 안 돼요.
식비 노나내면 되지. <laughs> 아, 뭘 식비가 감당이 안 돼. 무슨 뭐 동물 키우냐. <laughs> 오빠 하고 나눠서 내는데.
후야.
<laughs> 더치페이, 더치페이라고 하고서는 반반 하는데 일단 한 오 인분 시키는데 사 인분 다쁘가 먹어.
다쁘 같은 여친 있으면 건강하지, 튼튼하지, 든든하지.
두면 조명 생길 것 같아 거절할게요.
아니, 아니 진짜로 그렇게 처먹겠냐. 야, 근데 다쁘 정도면 밥값 내줄만 하다. 인정? 커엽잖아.